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비씨 스테이션 임사랑입니다. 대중가요를 통해 알아보는 근현대사, 신바람 나는 역사 강사 배기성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대중가요를 통해 알아보는 근현대사 이어가 볼까요?
네. 아, 정말 오늘은 말이죠.
예.
김수철.
김수철 특집?
예, 그 다음에 이승철.
어, 한 분이 아니군요.
네.
김수철, 이승철.
그 다음에 이승환. 예, 이 세 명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세 분을 다룬다면? 세 분의 공통점, 김수철, 네. 이승철, 이승환. 아무리 생각해봐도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왜 이 세 분을 가지고 특집을 하시는 겁니까?
세 명 다 팔십 년대에 데뷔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팔십 년대 데뷔를 했어요.
예.
이 세 분이.
이 중에 가장 늦은 데뷔가 이승환인데 팔십구 년도에 데뷔 앨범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전부터 팔십팔 년도, 팔십칠 년도부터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그 라이브 카페 같은 데서 해왔습니다.
네. 음.
예. 그 해온 거를 바탕으로 팔십구 년도에 오태호라는 가수하고 같이 작품집을 냈거든요.
네. 이승환 씨가.
일집을. 예.
근데 선생님, 김수철, 이승철, 이승환 팔십 년대 데뷔한 가수로 특집을 하기에는 뭔가 좀 연결고리가 약한데.
김수철이 칠십칠 년도에 데뷔했죠. 그 다음에 이승철이 팔십육 년도에 데뷔했습니다.
팔십육 년? 네.
네. 그 다음에 이승환이 데뷔는 팔십칠 년인데 일 집이 나온 거는 팔십구 년입니다.
네. 음.
왜 내가 세 명을 묶었을까요?
이 세 명이 이 당시에 인기가 가장 많았습니까?
예. 많았죠. 인기가 많은 가수이긴 했는데 이때 인기가 많은 가수하면 뭐 이치현과 벗님들도 있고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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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도 있고 솔직히 말해서 저번에 우리 여가수 특집에서 말했던 주현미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집시, 시여인. 네. 네.
그런데 왜 이 세 명을 했을까?
그니까 너무 궁금한데요?
네, 바로 이 세 명이 추구하고자 하는 음악, 그 다음에 이 뭐니 뭐니 해도 제가 그랬죠.
음.
대중가요는 자본주의의 산물이다.
그렇죠.
예, 그 자본주의의 산물인데 소비 대중이 이 세 명이 똑같습니다.
소비층이 똑같다고요?
예, 예.
누구였을까요? 소비층이?
타겟으로 했던 대중이 똑같다 이 말이에요.
핵심 타겟.
내가 이 노래를 냈을 때 누가 내 노래를 들어줄 것인가?
음. 음.
똑같다 이 말이죠. 바로 그것이 팔십 년대 급증한 대학생이라는 가요입니다.
네. 아, 대학생들한테 어필을 했고 실제로 그 어필이 먹히기도 했고.
예.
음.
바로 대학생들을 그 타겟으로 해서 냈다라는 얘기예요.
음. 네.
그 오십 년대의 이른바 베이비 붐 세대들이 음. 칠십 년대 말부터 이제 대학교에 진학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출산 그런 거 모릅니다. 오히려 국가에서 나서서 산아 제한을 하던 시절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대학생이 육십만 명이 필요하고 그 육십만 명이 평균 오 점 몇 대 일, 그럼 몇, 얼마입니까?
음.
삼백 몇십만 명이 대학교 시험을 치던 때입니다.
와.
그랬던 게 팔십 년대입니다. 우리나라가 팔십 년대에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도 없었고 기업에 취업 안 되던 때도 없었고, 그러니까 취업도 어떻게 돼? 그 사람들이 플라자 합의 팔십오 년도를 통해 가지고 엄청나게 이렇게 뜰 때니까 기업들이 너도 나도 기업의 인재들을 많이 뽑을 때거든.
음. 네네.
그러니까는 졸업생들을 마구 땡겨가던 시절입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뭐냐, 대학생만 소비 대중으로 노려도 어떻게 돼요?
충분하다.
충분히 카세트 테이프나 이런 게 다 팔린다. 대학교만 가지고 가도 어떻게 돼? 자본을 감당할 수 있다. 예.
충분히 소위 말해서 이익을 낼 수 있다.
이익을 낼 수 있다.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김수철이라는 가수가 발표한 노래 뭐가 있습니까? 봄이 오는 캠퍼스 이렇게 시작하죠.
봄이 오는 캠퍼스 잔디밭에 발베개를 하고 누워 편지를 쓰네.
그 가사의 첫 가사가 뭐냐? 봄이 오는 캠퍼스 이거잖아요. 소위 말하는 정말 캠퍼스의 음. 낭만이라고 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승철도 마찬가지예요.
네.
희야 날 좀 바라봐 나는 너를 좋아했잖아.
희야가 대학생인가요?
예, 예.
여대생? 희야.
예. 희야 날 좀 바라봐. 그 다음에 뭐야? 소녀는 나를 알기에 더더욱 슬퍼지네.
음.
이런 노래들이 언더그라운드라는 이름으로 엄청나게 히트를 친 거예요.
네. 네. 음.
방송에는 못 나오지만은 이승철의 노래, 이승환의 노래는 방송에 안 나왔습니다.
네.
방송에 안 나왔는데도 당시에 대학생과 젊은 세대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히트를 친 거예요. 이 김수철, 이승철, 이승환의 노래가 대단한 히트를 치면서 이승환의 노래가 구십일 년도, 구십이 년도까지 이른바 제육공화국의 마지막 그 노태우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이 하나의 십이 년간 천구백팔십 년에서부터 천구백구십이 년에 십이 년간을 결정지으라 그러면 저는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하는 하나의 대중문화 현상, 이거를 꼽습니다.
네. 음.
이승환 씨 노래도 좀 해줘야죠. 이승환 노래.
기다린 날도 지워진 날도라는 노래가 유명할 뿐더러 그대 그 미소 그대 그 마음 되살아나서 나를 부르네.
네. 이 노래는 제목이 뭐죠?
텅 빈 마음.
텅 빈 마음.
이 텅 빈 마음이라고 하는 이승환과 오태호라고 하는 이 두 뮤지션이 이 제작한 이 음악은 임사랑 아나운서님 몇만 장이 팔렸을까요?
네. 네. 몇만 장이요?
예.
어, 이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밀리언셀러 같습니다.
예, 밀리언셀러. 백만 장이 넘게 팔렸습니다.
방송도 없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예. 방, 방송에 한 번도 안 나오고 백만 장.
야,
입소문으로만 백만 장.
어마어마하네요.
여러분, 이 이승환이라는 가수는 생긴 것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엄청 동안이잖아요.
엄청 동안이고 지금도 뭡니까? 어린 왕자 아닙니까? 별명이.
네, 심지어 이승철 씨보다 한 살 어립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승철 씨.
아, 예.
네. <laughs>
이승환 씨 노래를 처음에 할 때는 스무 살이었는데 오태호가 스물한 살이고 그랬는데 신림동에, 신림동 제가 구사학번인데요.
네, 서울 신림동. 네.
신림동에 그 하숙집 아줌마를 제가 알아요. 신림동에 하숙집을 했는데 이승환 오태호 유명합니다. 왜 유명한지 아십니까?
모르죠, 저는.
하숙비를 안 내는 학생으로 유명합니다.
아, 그렇게 소문났어요? 하숙집 아주머니 사이에서?
그 하숙집 아줌마가 하숙비를 하도 안 내니까는 빗자루 들고 찾아가 두드려 팬 게 한두 번이 아니래요.
예. 이승환, 오태호를, 음,
예, 예. 진짜 안 내는 게 아니고 뭐랄까 못 내는 거죠.
못 내는 거였는데, 예.
그래가지고 정말 이승환 오태호가 하숙집 아줌마한테 비를 꼬막 그랬대요. 쫓아내지 말아 달라고.
예.
그래가지고 그 이승환 오태호가 백만 장이 넘게 팔릴 때에 그 아줌마 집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예, 첫 번째 일도 뭐냐 하면은 그 하숙집 아줌마에 밀린 하숙비 다 내고, 그 다음에 뭐냐면 그 하숙집 아줌마 아저씨를 온갖 행사에 다 데리고 다니고, 예, 그랬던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은혜 갚았답니까? 네. 네. 어,
예, 그래가지고 그때 여러분 이승환하고 오태호는요 그때 돈 다 벌었습니다.
그래요. 음.
그냥
평생 벌걸?
평생 벌 그때 다 벌었어요.
음.
백만 장이면 구십일 년 당시에 여러분 사십억입니다.
네.
사십억.
구십일 년 당시에 사십억이라고요?
예, 예.
와.
팔십구 년도부터 구십 년까지 했는데 구십 년에는 그 시세가 제대로 안 나가 모르는데 구십일 년 당시에 사십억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십억이 엄청난 돈인데
그럼 지금으로 치면 얼마일까요?
구십일 년도면 한 백삼십억 정도 될걸요.
사십억이면.
지금 치면은.
와.
그것도 방송도 한 번도 안 나가고 자기 입소문으로만. 여러분, 이때 이승환이, 그래서 여러분 이승환의 그 일 번, 일 번 일 집 앨범 텅 빈 마음이 뭘 또 기록을 세웠냐면요.
네.
해적판이 없는 테이프.
해적판 말 그대로 불법.
소위 말하는 길보드 차트에서 안 다루는 테이프.
예. 아.
오로지 그러니까 뭐냐, 뭐 빛나라 레코드라든가 이런 정품 레코드로만 백만 장.
정식, 예, 예, 예. 그러니까 불법 음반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없었다는 얘기죠.
와, 그것도 진짜 대단하네요.
그거는 이거는 백 퍼센트 지 인세야, 그냥.
야, 어, 그렇게 인기를 끌면 당연히 불법 음반물이 나오기 마련인데.
네. 아니, 그러니까 백만 장이 넘어가서야 이제 나온 거지.
그래요?
예, 왜냐면 방송을 안 타니까.
아, 잘 모르고 있다가.
예, 예.
하긴 그 대학생들 사이에서 주로 소비되고 있었으니까 소위 말하는 길보드에서는 모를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방송에 안 나오니까.
예, 그래가지고 당시에 그 이승환의 그 일집 앨범은 이화여대생들이 제일 많이 샀다 그래요.
네.
한 사람당 막 세 개, 네 개씩 이래 샀다 그래요.
음,
진짜로.
하나만 산 게 아니라.
예, 예. 왜냐하면 테이프가 듣다 보면 늘어지거든.
그렇죠. 늘어지죠.
어, 그래 또 사고, 또 사고, 이런 식이었대. 다른 데는 가요 톱 텐을 막, 막 오 주 연속 일 위에도 백만 장이 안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데.
그렇죠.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밀리언셀러, 뭐 신승훈이랄지, 그다음에 김건모랄지 이런 분들은 엄청, 예, 엄청 방송에 나왔었잖아요.
네. 예. 서태지 이런 애들. 예, 예. 그래서 이승환이라는 가수가 위대하게 등장하는 하나의 계기가 됩니다.
와.
기다린 날도 지워질 날도 다 그대를 위했던 시간인데 이렇게.